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채널A 이동재 기자가 지난 4.15 총선을 앞두고 한동훈 검사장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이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신라젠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제기하자고 공모한 정황이 KBS 취재를 통해 녹취록으로 확인됐는데요. 의혹만 무성했던 내용이 사실로 확인된 겁니다. 그리고 이 녹취록이 이동재 기자 구속의 결정적 역할을 한 걸로 드러났는데요. 다만 이 검언유착이 과연 피의자를 구속할 만한 범죄인지에 대해서는 검찰 내부에서도 논란이 있어왔지만 법원이 수사팀의 손을 들어주면서 윤석열 검찰청장의 입장이 난처해지고 말았습니다. 이동재 기자 구속의 결정적 스모킹건이 된 건 지난 2월 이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이 나눈 대화 녹취록이었는데요. 이동재 기자는 당시 후배 기자인 백승우 기자와 함께 부산 고검 차장검사였던 한 검사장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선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신라젠 연루 의혹에 대한 대화가 오갔는데요. 취재 내용을 종합하면 이 기자는 총선에서 야당이 승리하면 윤석열 청장에게 힘이 실리는 등의 주장을 하며 유시민 이사장 관련 취재 필요성을 언급했고, 한 검사장은 돕겠다는 의미의 말과 함께 독려성 언급도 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유시민 이사장은 정계를 은퇴했다. 수사를 하더라도 정치적 부담이 크지 않다라는 취지의 말도 했는데요. 총선을 앞두고 보도 시점에 대한 이야기도 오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법원이 이 사건을 단순한 강요 미수가 아니라고 본 이유인 거죠. 이 기자는 당시 한 검사장에게 신라젠 사건의 유시민 이사장 관련 의혹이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자 관심이 없다라고만 했다라며 공모 의혹을 부인해왔는데요. 한 검사장은 당초 신라젠 관련 대화를 한 사실이 전혀 없다라고 했다가 이전 기자와 만난 게 드러난 뒤론 취재나 수사에 관여한 사실이 없다라며 입장을 바꿔왔습니다. 앞으로 이 기자와 한 검사장의 공모 관련 수사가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예상되면서 윤석열 청장의 관여 여부도 확인될지 관심이 집중되는데요. 앞서 윤 청장은 수사팀이 균형을 잃었다며 전문수사자문단 소집을 지시하고 이 기자에 대한 영장 청구 승인 요청을 반려하는 등 사건을 축소 은폐하며 자신의 최측근 한 검사장을 감싸기 해왔는데요. 그가 진짜 이런 이유가 무엇인지 그 진실도 곧 드러나게 될 듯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죠. 진실은 그렇다고 감춰지거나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제는 본인들이 그 대가를 치러야 할 차례인 겁니다.
검언유착 의혹 사건으로 구속된 이 기자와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는 한 검사장이 당초 18일 검찰에 출석하겠다고 통보했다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기자의 구속이 영향을 끼쳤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검언유착 의혹 사건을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는 한동훈 검사장에게 수차례 소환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했지만 한 검사장은 이를 거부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다가 한 검사장은 이 기자의 구속영장 신문 기일 다음 날인 18일 검찰에 출두해 조사를 받겠다고 수사팀에 통보했는데요. 하지만 이 전 기자의 구속영장이 발부된 뒤 한 검사장은 출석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한 검사장이 18일 조사를 받았느냐는 한 매체의 질문에 구속된 이동재 기자 외에는 주요 인물이 출석한 사실이 없다라고 확인해줬는데요. 검찰은 조만간 한 검사장에게 재차 소환을 통보할 방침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자꾸 소환을 거부한다면 강제 구인도 검토해야 할 듯한데요. 아무래도 현직 검사 신분으로 수사에 봐주기가 있지는 않은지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오는 24일 검언유착 의혹 사건의 수사 적절성과 기소 여부를 논의하는 대검 검찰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검찰은 심의위 개최 전에 한 검사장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인데요. 한 검사장은 지난 2월에서 3월 사이 가족 수사를 막아줄 테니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비리를 말해달라는 취지로 이철 전 밸류인베스트먼트 코리아 대표를 협박한 혐의를 받는 이동재 기자와 관련 취재 수사 등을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 검사장은 이 같은 혐의를 전면 부인하면서 검찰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고 수사팀이 압수한 휴대전화의 포렌식 작업에도 협조하지 않고 있는데요. 한동훈은 이동재가 구속될지는 전혀 몰랐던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진해서 검찰 조사를 받겠다고 했다가 이동재가 구속되자 마음을 바꾼 건데요. 점점 궁지로 몰리는 한동훈의 선택이 궁금해집니다. 이런 부류의 인간들은 절대 극단적 선택은 안 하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한데요. 가늘고 길게 사는 게 이들의 철학이니까요. 윤석열만 보더라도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마지막 남은 유일한 방법이 언론 플레이밖에 없는 이들은 거의 절규에 가까운 언플을 하며 여론 뒤집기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이게 먹힐까요?
한국기자협회 채널A 지회는 18일 이동재 기자가 검언유착 의혹 사건 피의자로 검찰에 구속된 것과 관련해 이를 언론 자유를 손상한 전대미문의 일로 규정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지회는 이날 성명을 통해 강요 미수 혐의로 기자를 구속한 것은 한국 언론의 독립성과 자유를 크게 손상시킨 전대미문의 일이라며 앞으로도 언론 자유 침해에 대해 철저히 따져 물을 것이라며 강한 유감을 표했는데요. 특히 지회는 법원이 구속 사유로 언론과 검찰의 신뢰 회복을 언급한 점을 지적하며 공모 관계가 아직 확인도 되지 않았는데 이른바 검언유착을 기정사실화한 듯한 발언은 판사 스스로가 정치적 고려를 했다는 걸 자인한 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회는 이 기자의 증거인멸 우려와 관련해선 검찰은 이 기자 휴대전화를 사측으로부터 넘겨받았다. 수사 과정에서 주요 증거를 확보해 실체적 진실에 상당 부분 접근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대외적으로 공표하기도 했다면서 이 기자가 수차례 검찰 조사에 응했음에도 법원이 이 기자의 인신을 구속한 것은 부당하다라고 지적했는데요. 그러면서 법원은 광범위한 증거인멸을 묻기 전에 제보자인 진모 씨와 지 씨의 제보를 바탕으로 보도한 MBC에 대한 검찰 수사는 균형 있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봐야 했다며 수사 형평성이 지켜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서울중앙지검 김동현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전날 이 기자를 상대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한 후 언론과 검찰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구속수사가 불가피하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는데요. 사실관계도 확인조차 되지 않았는데 기정사실화한 듯한 발언은 스스로가 정치적 고려를 했다는 걸 자인한 셈이라는 그들의 주장은 그들의 일에만 적용되는 걸까요? 우리는 이런 상황을 수없이 겪어왔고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이들은 언론이라는 미명 아래 자신들의 팬떼로 사실관계 확인조차 되지 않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기정사실화하고 정치적 의도로 공격해왔는데요. 언론의 자유요? 그게 지금 할 소린지 묻고 싶습니다.
인터넷 쳐서 나오는 윤석열의 가장 최측근 그 검사장입니다. 예. 윤석열 한 칸 띄고 최측근 이렇게 치면은 딱 나오는 사람 그 사람입니다. 예. 이라고 있어요. 찾아보면 나와요. 한번 와보세요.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 내용을 보시면은 아 이런 생각이구나 하고 아실 거예요. 이게 저거 이 꼬리가 이제 검사장입니다. 그다음에 언론에서 때려봐 당연히 반응이 오고 수사도 도움이 되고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양쪽에 도움이 되는 것이다.
돈이 어차피 출가면 드러나니까 가족이나 와이프 처벌하고 하는 부분 정도는 긍정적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얘기 들어봐. 그리고 다시 나한테 알려줘. 우리도 수사팀에 그런 입장을 전달해 줄 수는 있어. 수사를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양측에 도움되는 거니까.
한 20초 정도 들었던 것 같은데 그 목소리는 분명히 제가 기억하는 검사장이었어요. 제가 음성을 한 대여섯 번 듣고 갔어요. 그 사람 목소리가 굉장히 좀 독특하잖아요. 좀 가냘픈 듯 하면서도 10초, 15초, 20초 이렇게 제가 듣는 순간 검사장이었고, 유시민이나 또 아니면 현재 문재인 정부에 있는 청와대 사람들을 검찰청 포토라인에 한번 세우겠다는 의도가 분명해 보여요.